자, 여기 우회전할 때 일단 정지했다가 예, 사람 없는 거 확인하고 갑니다.
오백 미터 앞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횡단보도 신호든 아니든 상관없어요. 일단 정지했다가 예, 건너고 있는 사람이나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
건너려는 사람이 없을 때는 지나가도 됩니다. 일단 무조건 그냥 일시 정지를 하세요. 단 일 초를 정지하더라도 예, 그게 헷갈리지 않고 제일 편합니다. 지금 여기 니로 하이브리드 차량, 예, 신차를 제가 가까운 데 탁송을 가고 있는데, 예, 앞뒤로 디자인이 바뀌었죠. 예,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사이드 미러가 상당히 큼지막하니 시인성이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. 예, 잘 보입니다. 그리고 실내도 깔끔하게 이쁘게 바뀌었네요. 예, 승차감도 좋더라고요. 니로. 예, 괜찮습니다.